자, 저도 이번에 나온 패키지 한번 구매해서 오픈을 해볼게요. 어차피 뭐 명코든 뭐든 전부 다 필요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뭐 찔끔찔끔 안 사고 그냥 시원하게 사가지고 바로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8개 까서 이제 개돼지팩은 총 8개인데 저는 변신도 그렇고 인형도 그렇고 좀 나올 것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 게 개인적인 바람이고, 이건 퓨엘 상자로 깔끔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4개인데 뭐 어차피 40개 나올 거니까 시원하게 4개 다 까주고 명예코인 상자도 오픈을 할게요, 바로. 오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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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이게? 뭐죠? 55, 오, 이거 뭔가요 이거? 시작부터 25만, 오, 뭐죠? 10만 개 뭐죠 이거? 아니, 명예코인이 이렇게 잘 나오면 안 되는데? 그치, 만개 퍼레이드 좋아. 좋아. 그치, 나오지마 그냥. 아, 재물 좋았습니다. 근데 앞부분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좀 어정쩡한데 지금. 개수가 어이구야 많이 나왔네요. 자, 이제 인형팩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여기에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재고랜턴이 나와야 됩니다. 재고랜턴이 나오거나 뭐 아니면 아싸리 그냥 중복 전설이 나와버리던가 요렇게 해줘야 되는데, 재고랜턴이 안 보이면 그냥 모두 확인할게요. 여기 있네요, 재고랜턴. 아우, 진짜 막 몇 개가 지나가는 거야 빨간색이. 어? 심각하네 진짜로. 자, 녹차라떼 또 나왔고요. 일단 뭐 카드 색깔 정말 별로네요. 안 나오네요. 예, 그냥 녹차라떼고.
골프골프님 에드벌룬
제 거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재고랜턴 여기 들어가 있고, 근데 보통 저는 들어가만 있고 안 나오더라고요. 스피리드 하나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끼거 끼거 거리다가 이제 신성검사 나오는 거지. 아, 시원하게 녹여야 랭광로 아니냐고. 예, 맞죠? 예, 저희가 원래 그딴 놈이었죠.
레인하트 탈모양님 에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
아, 탈 모양이 2개 감사합니다.
무기막기 사냥에도 도움되나요?
무기 막기 저도 그걸 몰라가지고 이번에 뚫은 다음에 테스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블락 이런 게 뜬다면서요, 그죠? 내가 이따가 수호성 뚫으면서 좀 볼 거예요. 오케이. 자, 일단 인형은 뭐 딱히 뭐가 나오는 분위기는 아니네요. 녹차만 뒤지게 나오고요. 아르피어 하나 나왔고. 네, 깔끔하게 마무리. 아니, 나는 근데 왜 이렇게 확정 파란색도 전혀 안 보이냐, 내 거는. 누가 이거 내 거에다가 약 탄 거야, 이 정도면. 급브레이크도 오지게 밟아. 어이구, 뭐야. 발키리에이르 thank you. 하나 나왔네요, 그래도. 자, 변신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영웅이 하나 나오기만 하면은 전설도전 쌉 가능이거든요. 오, 번개 쳤다. 근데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 파란 색깔이네요. 좋아요. 딱히 뭐 나오진 않고. 데스나이트 옆에 옆에 거 나와버리고. 아, 근데 이게 영웅이 <laughs> 변신 쪽에서 나와야 되는데 인형에서 나와가지고 이거는 기운 빨린 거 아닌가 모르겠네. 발록이 하나 나오고요. 나는 각성 발록이 나와야 되거든. 눌러놓고 확인. 아우, 기가 막히게 그냥 녹차 퍼레이드 그냥 장난 아니네요. 네, 느낌만 그랬네요. 그래도 한번 카드가 뭐가 돌아가는지는 보자. 녹색은 다 들어가 있어요.
야, 이게 진짜 녹차라떼만 뒤지게 나오네. 파란색 이상 없어. 마찬가지. 자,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빨간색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우, 보라번개 뭐야? 보라번개 뭐야? 아, 파란색이지? 빌어먹을 거. 자, 파란색이 그래도 좀 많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아까 나온 거 있죠? 인형 이거 교체 한번 해볼게요. 우그나 좀비로드가 나와야 되는데, 어? 좀비로드가 있습니다, 지금. 좀비로드가 있지만 뱀파 어서오고. 자, 뱀파이어 깔끔하게 확정하면서 900 다이아만 승질나게 빨렸고요. 자, 이제 아까 전에 제가 한다고 했던 그거 하겠습니다. 골데스 각성을 할 건데 첫 도전입니다. 아까 11장 있었나요? 몇 번 만에 붙을지. 네, 일단 첫 번째는 실패했고 세 번째도 실패. 야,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죠? 아우, 썩을 거 진짜 다음에 하죠. 자, 재물 좋았고, 자, 이제 인형 합성을 한번 해봅시다. 희귀가 10장 한 번에 갑니다. 2개. 왼쪽 좋은데? 좋아요. 왜? 좀비로드 제발, 제발. 제발 좀비로드 부탁이야. 그렇지! <laughs> 나이스! 좋습니다. 기가 막히네, 이거. 좀비로드. 이거 확정해야지 못 참지. 그치. 리덕 올라가고, 몸 리덕도 올라가고, 피통도 올라갔습니다. 야, 끝내줍니다. 이거만으로 일단 이득이고, 지금 굉장히 간지러워졌는데, 아이고, 마침 인형 코인이 있네. 한 번 더 가봅시다. 얘도 가볼게요, 바로. 설마. 설마, 아, 설마가 사람 안 잡아. 네. 안 나왔네요. 아, 아깝다. 요거도 좀 어떻게 갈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좀 아쉽지만. 아, 그래도 뭐 좀비로도 나와가지고 나는 기분 되게 좋은데? 자, 이제 뒤이어서 수호성을 해볼 겁니다. 이실로테 수호성을 할 거고, 현재 수호성이 18개가 있어요. 가보죠. 실패고요. 실패고요. 시작이 안 좋은데? 아유. 자, 무게 일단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통이거든요. 아, 어렵습니다. 와, 뭐죠? 아니, 앞에서 이렇게 조진다고? 실화인가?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좋아요. 방어일 가져가고. 자, 이제 이거예요. 무기 막기. 요거가 문제인데. 까비고. 좋습니다. 자, 일단은 무기 막기까지 왔어요. 앞에서 조진 건 괜찮아. 뒤에서 좀 벌었기 때문에 괜찮은 거고. 자, 이제 그거를 실험을 해봐야 돼요. 무기 막기가 사냥에 도움이 되는가?
A few moments later.
그러니까 이 정도 얻어맞는데 안 되는 거면은 이건 몹한테 적용이 안 되는 거네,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이게 무기 막기가 상대방 무기를 막는 거기 때문에 내가 무기 끼는 거랑은 상관이 없어. 이 정도 줘 터졌는데 안 되는 거면은 이거는 적용 안 되는 게 맞아. 다시 사냥하러 가겠습니다. 나발 안 꼈나요? 아, <laughs> 뭐야 이거. 나 왜 싸우라비 장검을 꼈냐 이거 갑자기. <laughs> 꼬챙이 꼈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자, 수호성 마저 좀 뚫어보죠. 일단 저는 여기 위아래 쪽을 좀 가가지고 데미지까지는 한번 가볼게요. 데미지까지는. 위즈를 깔끔하게 뚫어야 되는데, 까비고요. 수호석이 없네요. 자, 마저 뚫기 위해서 약간 더 제작을 하겠습니다. 아, 어렵게 갈 것 같다, 느낌이. 아, 야, 왜 이러지? 아, 까비. 아우, 진짜 하나 아꼈네, 하나씩. 데미지 가요, 이제. 여기도 4개네? 이거 구경 괜찮네요. 까비고. 마지막인데. 까비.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제가 봉축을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 만들어가지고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한 판만. 자, 요거. 아, 가운데 갈까요? 그냥 깔끔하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자, 마지막. 가자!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약간 괜찮지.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가봤고. 아, 형님 무기막기 테스트 해주시려고 오신 거죠? 잠시만요. 그러다가 형님 오셨네. Good, good, good. 예, 막 쏘세요, 막. 아, 이런 식으로 뜨는 거구나. 야. 아, 근데 나 왜 갑자기 피가 왜 이렇게 빠졌어? 갑자기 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형들, 나 피가 갑자기 왜 이래? 뭐, 겁나 아픈데? <laughs> 잠깐만. 아, 형들, 잠깐만. 아, 너무 때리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너무 때리잖아, 이건 아프잖아. 아, 대핑 맞았어요? 와, 대핑 맞았는데 피가 그렇게 빠져? 미쳤다. 예, 하여간 뭐, 무기 막기가 하여간 뭐, 뜨긴 떴는데, 뭐, 잘 모르겠네. 뭐, 엄청 좋은 건지. 아, 그냥 죽어도 돼요. 이 정도면은. 죽을 짓 했지. 잘못했잖아, 내가. 다른 분들 걸 너무 녹였기 때문에 잘못했으니까 좀 맞을 때도 됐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패키지도 좀 까보고, 수호성도 오픈을 좀 해봤는데, 아, 이게 지금 할 일이 좀 늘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좀 별로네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